자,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오백삼십구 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성경 말씀 시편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팔 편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팔 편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구약성경 팔백삼십 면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 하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예, 오늘 말씀은 그 시편 삼십팔 편 전체를 다루게 되는데요. 시간상 우리가 뒷부분만 읽었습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지나다 보면 어떤 날은 아침에 눈을 떠도 기지개보다 한숨이 먼저 나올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싶을 정도로 영혼이 눅눅하고 마음이 축축하게 젖어 있는 날이 있습니다. 시편 삼십팔 편의 이 내용을 보면 마치 이 시편 기자는 지금 그런 날과 같은 것을 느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죄책감과 질병, 또 외로움과 정죄, 그리고 관계의 단절까지 고난이 총 집합한 것처럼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시편 내용을 쓰면서 그 심정이 야, 진짜 내가 죽을 맛이다, 그런 아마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윗은 그 상태에 머물러 있지 않고 그것을 믿음의 언어로 또 기도의 언어로 풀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시편 내용을 보면 이 시편은 단지 슬픔에 빠진 자의 노래가 아닙니다. 죄책감 속에서도 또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부르짖는 믿음의 절규입니다. 온갖 고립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그 부르짖음 속에서 죄와 싸우며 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의 처절한 몸부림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몇 가지로 생각해 보면은요, 죄는 우리를 쓰러뜨릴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로 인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분노와 징계를 받아서 육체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지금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내 살에 성한 곳이 없고 내 뼈에 평안함이 없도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 몸과 마음이 모두 참 힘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상태를 표현하는 것을 보면 참 솔직하고 적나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상처는 썩어서 악취가 나고, 사 절에서는 머리가 몹시 무겁고, 또 칠 절에서는 허리는 불에 탄 듯이 열기가 가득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 사실적이라 그가 느끼는 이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를 우리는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러한 상태에서도 보면 거기에 그저 머물러 있지 않고 주저앉아 있지 않고 하나님께 진솔하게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체면보다 정직하게 자신을 드러내고 나아가는 것이 먼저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보면 죄책감에 시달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이 아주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 그러한 느낌이 있을 때는 그것은 내가 빨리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 소리를 무시하고 살면 영혼은 온통 병들게 됩니다. 하지만 그 경보음에 응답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세워주십니다. 죄로 넘어졌을 때, 나의 허물로 인해서 스스로 많이 몸과 마음이 힘들 때 숨기지 말고 합리화하지 말고 하나님께 정직하게 아뢰고 용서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용서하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어느 청년이 늘 범하는 죄를 이기지 못해서 매번 하나님께 이제 울면서 회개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하루는 하나님, 저 또 왔어요. 이젠 저도 지쳐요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하나님의 음성이 이렇게 들려왔다고 합니다. 나는 아직도 여기에 있다. 나는 너를 용서해주기 위해서 여기에 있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반복적인 죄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사람도 정죄하지 않고 무기력감에 빠진 사람도 정죄하지 않고 그렇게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상한 갈대 같고 또 내가 꺼져가는 등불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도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죄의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언제나 주님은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분임을 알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우리의 죄와 허물도 아뢰고 부족함도 아뢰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기억하시되 죄는 잊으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죄를 잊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께서 기억하시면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죄로 인해서 우리가 때로는 스스로에 대해서도 낙심하고 우리의 허물로 인해서 우리의 자아가 낮아졌을 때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와 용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생각할 것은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기도가 진짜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해 보일 때도, 내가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죠. 구절에 보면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와, 주 앞에 있사오며 이렇게 말합니다. 부족한 중에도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는 주여 내가 주를 앙망하오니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통은, 고난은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게 느껴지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그 거리를 좁히고 다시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다윗은 지금 육체적 고통, 또 감정적인 우울, 또 관계의 단절을 겪었지만 모든 순간 하나님께 호소하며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부족한 중에도, 내가 죄로 인해서 어려운 중에도, 여러 가지 고난 중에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런 모습을 보고 너는 또 기도하냐? 너는 또 기도하냐? 참 어? 지치지도 않냐? 아마 이런 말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는 삶이 망가질수록 더욱 우리에게 필요, 필요하고 절실한 호흡과 같은 것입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그러니 믿음은 환경이 좋을 때 생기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은 상황에서도 여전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 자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기도로 살았고 기도로 어려움도 버텼고 결국 기도로 다시 일어서서 쓰임 받았습니다. 고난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 우리도 그러니 고난의 자리에서도 더욱 기도를 놓지 말아야 됩니다. 기, 어, 기도는 그저 감정의 위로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된 생명줄입니다. 그러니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생명줄을 붙잡고 나아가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면 열리리라 말씀했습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에서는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을 것이요, 그리하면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언제든지 내가 부족해 보일 때도 또 고난 중에도 주님을 향하여서 나아가면서 주님의 위로와 힘을 우리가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존 번연은 고통 중에 기도는 하늘을 찌른다라고 했습니다. 그 자식이 고통 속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순간에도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의 위로와 힘주심을 경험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보면 때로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신 것 같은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외쳤습니다. 나의 친구와 이웃이 나를 멀리하고 친척들도 멀리 섰습니다. 게다가 적들은 나의 모습을 기뻐하며 그의 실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외롭고 억울하고 참 비참한 상황입니다. 누구 하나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고 힘이 돼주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고백합니다. 어, 이십일 절에 보면 끝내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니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다윗은 지금 하나님이 버리시지 않는다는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은 여러 가지 고난에 둘러싸인 상황 속에서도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들으시지 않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그런 침묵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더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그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깊은 섭리 가운데 우리를 연단하시고 준비시키시는 과정입니다. 사람은 우리를 버릴지 몰라도 하나님은 결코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이제 아이들이 어려운 일이 있어도 금방금방 도와주고 그러면 아, 이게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넘어지거나 어려운 일을 당해도 때로는 모른 척하고 그저 금방 달려가서 일으켜 세워주고 일으켜 세워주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멀리서 괜찮아, 일어나, 일어서 그래가면서 어, 그렇게 아이들을 양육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우리를 그 자리에서 일어서게 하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힘을 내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잠시 하나님이 떨어져 계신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순간에도 우리를 더 주의 깊게 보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 안 됩니다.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 가장 어두운 침묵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라고 헨리 나우엔이라, 나우엔이라는 사람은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때도 낙심하지 말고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고통과 죄책감, 외로움과 침묵, 무너짐과 눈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께 나아가는 그 방법으로 인해서 위로와 힘을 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 다윗의 무너진 마음과 상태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무너지는 날이 있습니다. 죄책감에 짓눌리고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기도의 응답조차 더 더디게 느껴지는 그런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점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도 눈물도 침묵도 놓치지 않는 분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자리에서 회복의 역사를 시작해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어떤 상황이 있든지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 소망과 회복, 힘주심이 넘쳐나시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서 인도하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지금 오늘 시편 기도 속에서 자신의 죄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힘든 상황으로 인해서 주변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고 하나님도 침묵하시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힘든 마음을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이 바로 그 점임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스스로가 못나 보여도 또 주변이 여러 가지로 녹록치 않아도 때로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며 하나님께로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도 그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사방이 꽉꽉 막힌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늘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 삶에 가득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육신의 관계에 여러 가지 또 삶의 어, 문제가 있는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갔사오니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소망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전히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마음의 새로운 소망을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